북한 부부 한번 봅시다. 최독종 조수아. 되게 좀 카랑카랑하시네. 일단 관상을 봤을 때 사실은 여자 관상도 만만치 않다. 남자 관상도 살짝은 조금 쎄하긴 한데 신수는 남자가 좀 더 훤하고, 여자 관상이 좀 너무 센 게 아닌가. 뭐 이 양복은 대본으로 좋겠죠. 컨셉을 잡은 것 같고. 근데 이 남자 뭐 크게 결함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일단 첫인상만 보면요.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은데 여자분이 좀 세시네. 북한 의사, 아내에게 무시당하는 남자, 불법 코인. 이거는 남자가 좀 문제가 많네. 아, 근데 불법 코인이라고 하면은 여자가 샤프하네. 아, 여자가 좀 말이 카랑카랑하네. 똑똑하긴 하시네. 평강건축 컴플렉스. 아이고 주여. 평양에서 교회 다니신 분이구나. 북한 의사들은 기독교를 하나 보지. 뭐 김일성도 선교사 집안이었으니까요. 집은 또 훤칠한데? 2007년도 탈북 의사. 되게 최근에 탈북하셨네. 어떻게 탈북자인데 의사를 하시지? 대박이네. 여자분이 되게 카랑카랑하네. 정형외과 28. 와, 이거를 합격했다고? 북한 의사 면허가 있으니까 시험을 보라고 했다고? 아, 근데 뭐 면허를 <laughs> 가지고 탈북했나? 나 이 사람도 진짜 대박이네. 아, 근데 이거, 아니, 이거 한국 의사들은 합격률 99%고 외국 의사들은 일부러 떨어뜨리려고 막 괴롭히지 않나? 북한은 좀 이거를 잘 해주나 보네요. 아니면 그걸 뚫은 건가? 와, 이 사람 대단하시네. 와. 아, 근데 좀 카랑카랑하고 한 거 보니까 굉장히 28살 탈북이면 되게 일찍 탈북한 거 아닌가? 근데 지금 나이가 좀 들어 보이시는데 고생을 많이 하셨나? 좀 여기까지가 좀 액면가가. 러시아로 공부했다? 러시아로. 아, 다른 데 나오셨던 그분이구나. 와, 러시아어로 북한에서 공부했다고? 대박이네, 이 사람. 천재네. 잘 나가는 아내 병원장. 되게 좀 예쁘셨네. 옛날, 아니 되게 외모가 괜찮은데 남자는 좀 버틴 것 같은데 이 여자분이 왜 이렇게 나이가 많아 보이시지? 대박이긴 하네. 러시아어로 공부했다고? 그거를 또 영어로 공부해서 시험 쳤다고? 근데 좀 머리가 팔팔할 때 탈북해서 됐구나. 남편이 좀 사람은 좋아 보이시는데? 예수라고 붙어있고 집안에 난리 났네. 남편 괜찮아 보이는데? 가정적이네. 코인 빼고는 나빠 보이지 않는데? 착하네. 코인만 손대라고 하면 되지. 아내가 좀 너무한 것도 있네. 아내가 좀 너무 심한데 아마 코인 하는 것도 그렇게 되면 벌써 이것만 봐도 약간 경제적으로 구박해가지고 좀 잘 돼보려고 한 것 같은데 좀 안타깝네. 마마보이예요. 남편 좀 안 됐는데. 탈북을 어떻게 한 거지? 근데 탈북 <laughs> 대박이네. 능력도 없는 남편 만나서. 레슬링 선수? 아니 뭐 나쁘진 않은데? 남편이 괜찮아 보이는데. 병원장? 와, 아내가 안 지네. 대위 출신이라고? 고위군이구나. 그래서 좀 아내가 좀 11시간씩 대기한다고? 와, 대박이네. 아, 아내가 좀 너무 자기 멋대로 하는 게 있네. 너무하네. <laughs> 나 진짜 귀엽긴 하네. 지레. 돈을 많이 날리셨나 본데. 와, 근데 진짜로 마이크를 뚫고 나오네, 이 여자. 대박이네. 병원장이면 오너인가? 아, 이제 코인이구나. 아, 어지럽 돼버린다고. 아, 근데 이거를 경제적으로 너무 구박하니까 코인에 손을 대셨구나. 아, 난 좀 너무했다. 너무했네. 그러니까 코인 하셨구나. <laughs> 진짜 싸우네. 좀 너무, 아니야, 좀 너무하네. 좀 그것도 뭐 능력인데 남편에. 에이, 근데 뭐 아내도 뭐 그렇게, 근데 뭐 어쨌든 간 의사도 자기 능력인가? 그냥 보건복지부 실비 보험 빼먹는 거잖아. 바나나 파인애플 처음에서 먹어봤다. 와, 6시 반을 걸어놨다고? 와, 이 사람 대박이네. 근데 아니 이게, 와, 이 사람 대박이긴 하네. 근데 이 여자가 완전 근데 너무 악발이긴 한데, 와, 이렇게 했다고? 와, 이것도 대박이긴 한데 6시 반을 걸어다녔대. 나를 속였다. 와, 대박이네. 사치를 좋아한다. 근데 또 나름대로 천생연분이시네. 와, 근데 끄는 것도 대단하네. 진짜 관리가 잘 됐네. 피부 성형. 남편 착하네. 불법코인 작년 9월에 병원 폐업 1560만원. 근데 뭐 1500만원? 그리고 뭐 몇 억? 코인 뭐 그렇게까지 심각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것은 <laughs> 절대 안 된다. 아니 뭐 근데, 아니 근데 이거는 로쇼 생각할 때는 이거는 참 아내가 이 상황을 만들었다. 아니 코인 투자를 왜 했겠어? 아니 돈 못 벌어온다고 구박하니까 일단은 코인 한 것 같은데 뭐 1560 그렇게 큰 돈은 아니긴 하네요. 그리고 설령 이제 이 아내 말대로 몇 억 들어갔다 하더라도 몇 억 뭐 수업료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 원인이 구박을 이렇게 하니까 뭐라도 해보고 싶어서 했겠죠. 이거를 그냥 단순히 불법으로 몰아가는 것도 정답은 아닌 게, 왜냐하면 <laughs> 불법이건 아니건 간에 그럼 합법으로 부동산 투자했으면 인정해 줬을 거야. 그런 것도 아닐 것 같은데. 아, 너무 큰일 났네. 아, 이거 참. 이 남편은 그렇게 크게 돈을 많이 투자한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잘 모른다고 했으니까. 보통 이제 크게 투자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똑똑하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크게 물리는데, 이분은 약간 자기 착각하는 케이스는 아니라서. 아, 근데 이제 아내 입장도 이해가 가죠. 왜냐하면 코인 같은 거는 하도 사기, 그리고 사기가 아닐지라도 돈을 잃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근데 만약 사실 뭐 남편이 실제로 뭐 삼성증권 뭐 이런 데 다녔으면 인정했겠지만 갑자기 뜬금없이 코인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긴 하죠. 아, 이해가 가는 게 이게 원인 자체는 일단은 너무 구박하니까 코너로 너무 몰아넣은 것도 있다. 와, 이건 힘들겠는데? 이제 남편이 왜냐하면 돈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약간 자기의 능력을 입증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자 하니까. 아, 근데 차라리 최근 2년간 비트코인 3배 올랐을 때 그거에다 했어도 됐을 걸 왜 나중에 다 오르고 난 뒤에 이렇게 행동을 하시는 건지 참. 일부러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알리고 싶었구나. 아내는 남편을 주변에서 아빠 방송에서 이제 알리고자 했구나. 뭐 합법이라고 해도 이르니까 걱정이 되는 거겠죠. 근데 이거는 사실은 좀 잘못이라고 봐요. 지금 의사가 이렇게 몰아세우니까 의사들도 문제인 게, 아니 이렇게 결론부터 몰아면 당연히 반발심을 가지고 뭐 어떻게 설득시키려고 그래. 이제 유명한 병원장의 소개로 방송 촬영 카메라까지 들고 왔으니까 일단은 정신과 의사는 도박 중독이라고 밀어붙이는데, 일단은 이 사람이 술 담배 안 하고 도박 안 하는 사람에게 도박이라고 밀어붙이니까 더 반발심이 들 수밖에 없겠죠. 이거 어떻게 이걸 설득시키려고 그래. 지금 문제는 아내도 되게 문제예요. 왜냐하면 애초에 이 원인이 경제적 무능력으로 몰아붙였으니까 한 걸 아내도 알고 있으니까 일부러 남편에게 좀 찔려가지고 아내가 좀 과잉 반응하는데, 정확한 단어는 이거겠죠. 코인이 불법이건 합법이건 상관없이 투자 자체가 돈을 잃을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 많기 때문에 부동산 같은 거나 해라 뭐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주식해도 전재산 날리시는 분들 많으니까. 투자라는 단어에 아내가 좀 결국에는 금융 지식은 북한에서 안 가르쳐 주니까 약간 그 발작 포인트를 눌렀다고 봅니다. 뭐 이러다가 또 잘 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 남편은 이제 잘 되는 케이스를 많이 확증 편향을 가지게 된 거죠. 보통 이제 의사들은 위험 회피 성향이 많으니까 와, 이거 잘못 걸렸네, 이 부부가 진짜 제일 골 때리네. 그래서 보통 이제 금융권 여자들이 의사 남편이랑 생각보다 결혼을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서로 성향이 좀 안 맞으니까. 근데 또 의사 여자들은 그래도 금융권 남편이랑 많이 결혼하는데 희한하게 금융권 여자들이 의사랑 결혼을 안 합니다. 약간 좀 애초에 그 선천적인 성향의 다름이 있는데 이 남편은 뒤늦게 금융 바람이 든 거죠. 물론 이제 합법이라고 해도 돈 다 날리실 관상이긴 해요, 남편이. 남편이 근데 좀 일리가 있는데. 경마장, 경마 도박 아, 했구나. 남편이 거짓말을 하는 성격인가? 경마 도박. 근데 뭐 좀 똑똑한 편은 아니라서 거짓말을 잘. 5,500? 귀엽긴 하네. 4,500? 큰 돈이긴 한데 뭐 이혼까지 할 건가? 남편은 우울하지 않다 전혀. 남편은 <laughs> 마인드는 좋은. 주변 사람들이 아 역시 뭔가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또 나름대로 천생연분이네. 너무 무시를 너무 했어. 아 근데 그 5천이면은 그냥 난리 났네. 와 대박이네. 오디오는 잘 채우시네. 싸운다. 아 근데 5천 정도면 그냥 그거 가지고 이혼할 게 뭐 있어. 근데 뭐 천생연분인데 <laughs> 변호사까지 찾아갔네. 진짜 난리 났다. 와 변호사는 좀 공격적이네. 아 1,500이면 그냥 좀 북한이었으면 변호사가 됐다는데 안 된다고 하는 것도 남자도 뭐 일리는 있는데 비트코인이나 하지 좀 왜 이런 걸 하는 거야. 비트코인을 해. 1,160만 원. 아 근데 이거 좀 괜히 골치 아프네. 그럼 차려주지 그냥. 500만 원. 여자 때문에 갔다. 근데 또 너무 좀 갈구는 것도 있고. 아니 뭐 근데 트렁크에 있으면은 솔직히 숨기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좀 너무 구박하는 것도 있고 뭐 넓게 봐서 결국에는 우선 뭐 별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말 들어보니까 이제 맥시멈 5억이거든요. 그것도 이제 남편이 결혼 전까지 했던 빚까지 합해서 결혼 생활 15년에 뭐 남편 총각 시절 3년? 그러면 지금 한 18년? 5억이면은 해도 한 1년에 2,500 정도라서 이거 가지고 이렇게 난리칠 게 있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물론 이제 아내 입장은 사실 그 돈 액수라기보다는 이 사이에 지금 마담뚜 한 명이 붙어가지고 같이 투자를 하니까 그게 지금 안 입고 온 것 같은데 액수 자체는 뭐 그렇게 기분 나쁠 액수는 사실 아니긴 하네요. 이제 보통 컨설팅에서 병원 같은 것도 많이 하는데 병원 컨설팅도 보통은 이제 최하 한 달에 3천만 원 기준이니까요. 그러면 한 1년 동안 컨설팅 한다라고 하면은 컨설팅 비용으로 한 3억 6천 정도 나오는데 그거 뭐 세금 처리하면 다 떨어지는 돈이라서 투자 계약서까지 쓴 거를 트렁크에 놔둔 걸 보면은 그냥 남편이 악의를 가지고 행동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돈도 생각보다 많이 날리진 않았고 여자 때문에 기분 나쁜 것 같습니다. 아이고 주긴 좋네. 방송에 순기능이네. 의심이 된다. 뭔가 받았어. 근데 사실은 코인 전문가라고 보기에는 로쇼 경제천재 로쇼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이게 유명한 말이 있어요. 선동도 빨리 당하면은 괜찮습니다. 물론 이제 이 뭐 사기에 가담하라는 게 아니라 이 남편분은 당연히 이제 빨리 선동을 당했으니까 3년 전에 했으니까 손해는 안 봤는데 물론 이제 방송 나와서 순기능은 다행이긴 하네요. 근데 이거 가지고 가정을 깨부술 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구박하는 건 있지. 탈북민지 통일되면 다 가져간다. 절약왕. 와 기워 입는다. 대단하다 이 여자. 와 자기가 먹을 테니까 버리지 만다. 와 진짜 대단하다 이 여자. 와 대단하다 진짜. 나 와. 아 근데 진짜 이 아내가 대단한 게 그거를 갈구는 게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자기가 먹겠다고 하니까 나 할 말이 없네. 대단하네 이 여자. 와 쌀을 선물해 준다고? 나 진짜 이 여자 대단. 와 마라탕을 안 남겨? 진짜 대박이다. 이 여자 뭐야? 와, 식당에서 진짜 대박이다. 뭐야, 뭐 부부장급이었다며. <laughs> 진짜. 그때 이 여자 뭐야? 북한 어떻게 살고 있는 거야? 아니, 북한 고위직이었다며 이게 말이 돼? 아, 나 진짜 이거 보고도 못 믿겠네. 와, 근데 진짜 이 여자 대박이다. 와, 난 로쇼는 연세대 6시간 반 그것도 사실 못 믿겼는데 이거 진짜 보니까 와, 나 진짜 사람 이거 어떡하냐. 와, 근데 대단하기도 한 게, 와, 아, 근데 아, 북한 대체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거지? 와, 북한은 절대 안 살아야겠네. 와, 나 이 여자 진짜 이 군대, 대한민국 군대 정훈장교로 지금 써도 되겠다. 와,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진짜 대박이다. 근데 애들도 무서워서 못 넘긴다. 와, 진짜 대박이다. 전기세 돈도 받아야 되는데 1,000만 원 주는데 이혼숙려 캠프, 이혼숙려 캠프, 이혼숙려 캠프 출연료 1,000만 원 주는데 여기서 전기세 더 받아야 된다고 애들이 먼저 말할 정도로. 와, 너무 병원 폐업했다. 경영이 잘 안 됐다. 병원이 망해서 경매에 나와버렸다. 천생연분이네. 사람 불러놓고 빨래 시켜. 진짜 나 이 여자 뭐하는 사람이야. 아, 참. 절약한 애 쉴드 쳐주는 거 봐. 나 진짜 이거는 끝났다. 절약한 애가 쉴드 쳐주는 거에서 이거는 아내 잘못이다. 북한 탈북 아내가 너무 잘못했다. 그리고 어쨌든 지금 결국에는 남편을 무시한 다음에 병원을 말아먹어서 더 큰 경제적 타격을 준 거는 돈은 벌어왔지만요. 아내는 맞으니까. 절약 아내가 탈북 아내 쉴드 친 걸로 이거 종결하겠습니다. 로쇼가 탈북 아내 잘못이다. 아, 근데 사실 뭐 잘해보려고 병원 확장한 거 실패한 걸 또 말꼬리 잡기도 그렇고, 아, 너무 안타깝네. 보통 절약해가지고 경영은 잘 안 되는데 의원급, 흔히 말해서 우리가 점빵이라고 하죠. 의원급에서 날아다니시는 분들이 있고 준종합 병원으로 가시려면 경영가 마인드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 쌀 가지고 잔소리하는 경영가 밑에서 어떤 직원이 이래. 나 진짜 불쌍하다. 아빠 너무 불쌍하네. 이 아내가 조금 남편이 그래서 너무 착한데 어차피 뭐 사실 이렇게 착하신 분들은 사기 잘 안 당하거든요. 근데 착하고만. 아, 진짜 천생연분이네. 유튜버 해라 그냥. 오디오 기가 막히게 채운다. 와, 지치지도 않으시네. 여자가 마음에 안 드는구나. 남편이 좀 더 착한 것 같은데 뭐 다단계 코인인 거 맞는 것 같은데 뭐 삶이라는 게 다 다단계죠. 와, 근데 왜 탈북을 했을까? 완벽하고 정이 많다. 학창시절 최고였다. 와, 근데 진짜 가정 가족이 없다. 보건복지부 장관이 되는 곳이다. 뭐야. 나 좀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공부를 안 한다. 여자가 문제네. 너무 무시했지. 이미 삭제도 했다. 에휴, 그만 좀 무시하지. 뭐 다 된 거잖아. 아이, 뭐 2호선도 약간 나는 솔직히 뭐 남편 편을 들어줄 수밖에 없겠는데, 2호선은 여자 파트는 잘하는데 그러니까 남자를 너무 몰라. 2호선은 남자를 너무 몰라요. 남자들은 반발심이 있기 때문에 절대 쉽겠냐고. 말꼬리 잡는 거로밖에 안 들리지. 기억을 당연히 지울 수 없지. 그리고 연락처 삭제하면 뭐 당연히 연락 안 한다는 뜻이겠죠. 뭐 이것까지 각서를 받을 수는 없는 노릇이고, 아무리 그리고 이미 망신 많이 받았는데 뭐 지금 그러니까 이 남자가 돈 받으려면 연락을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2호선이 말꼬리를 잡으니까 반박을 한 건데 결국에는 반발심만 키우는 상담이었다고 봅니다. 여자 같으면은 좋게 좋게 넘어갔겠지만 남자들은 결국에는 특히나 남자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쫀심이 되게 세지기 때문에 절대 말 안 듣습니다. 이런 식으로 몰아붙여봤자. 아내가 조금 더 사실은 좀 자신의 그러면 안 되지 헌담은. 이 아내도 참 남편 보통 이제 남자들은 고소하면은 싸움을 싫어하시는, 고소라는 거는 좀 싸움을 싫어하는 성격이니까 굉장히 골치 아프네. 대박이네. 와, 이 탈북부 진짜 대박이긴 하다. 근데 사실 로쇼가 생각할 때는 일단은 정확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아내가 결국에는 지금 병원 말아먹어서 아마 심각한 경제적 타격을 입으니까 그거를 약간 자신의 실패에 대한 거를 뒤집어 씌우려고 남편에게 뒤집어 씌우는데, 남편이 지금 코인으로는 max 금액이 많아야 5천만 원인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2,500 받았고 그리고 1,500 받았으니까 4,000 받아가지고 이제 남은 게 보니까 한 1,000, 진짜로 떼먹혔다고 하더라도 1,000 그 정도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그 800만 원 이자에 집착하는 거겠죠. 보통 이제 1,000만 원 까인 거에서 800만 원 이자 받으면 쌤쌤이라 생각하는 것 같고, 뭐 애들 장난 같은 금액이죠 사실 800. 그리고 일단 병원장의 위치로서요. 그리고 뭐 여자 문제도 그렇게 바람 날 것 같지는 않고, 그러니까 이 남편이 뭐 바람 피울 것 같지는 않기는 해요. 그리고 바람 피면은 보통 코인 권유하는 사람이랑 바람은 잘 안 피고 뭐 엄청 더 전문, 진짜 전문적인 여자들이랑 바람을 폈겠죠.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현실성은 없고 결론 남은 건 하나인데, 지금 결국에는 아내는 성공을 되게 원하는 사람인데 자기가 부산에서 의원 조그만한 병원을 잘 하다가 준종합병원으로 확장하는 과정에서 지금 큰 실패를 3년 전에 겪은 걸로 경제적으로 타격을 크게 입었다고 둘 다 말하는 거 보니까 여기가 이제 둘 다 합의점이 있는 부분인데, 그거를 약간 자신의 실패를 못 받아들여 가지고 약간 남편한테 뒤집어 씌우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정확하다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이제 남편도 그걸 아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방어적으로 하는 건데 굳이 뭐 싸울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로스 생각에는 아내 잘못이다. 이거는 왜냐하면 남편이 어쨌든간 그리고 3년 동안 1,500만 원 날린 거기 때문에, 그리고 맥시멈 이제 모르는 돈까지 해도 코인으로 3년간 5천만 원이면 1년간 1,500만 원이거든요. 그리고 보니까 아내가 지금 남편이 총각 시절 때 했던 빚까지 다 합쳐도 18년간 5억이에요. 진짜로 다 끌어모아도. 그래봤자 1년에 한 2,600만 원인데 1년에 2,600만 원 가지고 그 정도로 난리칠 거는 사실은 아닐 것 같긴 하다. 물론 큰 돈이지만. 그리고 보니까 남편이 원금은 되게 또 따박따박 돌려받은 거 보니까 아내가 지금 제일 화난 부분은 사실은 일단은 겉 표면상으로는 코인이랑 여자지만 자기 자신의 내면의 실패를 인정하지 못하는, 준종합 병원으로 옮기다가 크게 진짜로 큰 액수가 날아가 버리니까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더 크다고 봅니다. 굉장히 지금 골치 아파졌다. 좀 아내가 자기 스스로를 객관화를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물론 이게 북한에서 의사라는 게 굉장히 먹고 살 게 없고 금융업이 안 발달했으니까 의사라는 게 대단해 보이고, 대한민국에서도 지금 의사가 최전성기를 맞고 있으니까 약간 그 의사 뽕 플러스 의사 뽕이 합쳐져 가지고 괴물 의사 자의식 과잉이 탄생한 건데, 세상은 넓고 돈 많이 버시는 분들은 많죠. 그렇게까지 할 일은 아닌 것 같다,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결국에는 자기 병원 확장이 실패한 걸 좀 너무 뒤집어 씌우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